네, 제 마음이. 제가 17호가 되고 싶은 분은
이거 너무 중요한 순간이야.
와, 하이라이트다.
류근지 씨. 류근지 씨입니다.
놀랬어.
처음 데이트.
여기 너무 잘 알고.
야, 꼬였나 봐.
꼬였나 봐. 류근지 아니었나 봐.
너 근질 아닌가?
지금
뭔데?
기분은 좋고요.
기분은?
왜 이렇게 반전이?
아, 나 17호 되긴 글렀구나.
너무 복잡해진다.
아, 제가 괜히 2차 데이트로 미조또님이랑 해가지고 아, 저 여자 저 갈대 같은 여자네. 혹시 실망감을 안겨드린 거 아닌가 약간 걱정도 되고 그래서 저를 보지도 최종 선택에서 이렇게 제외시켜 버리신 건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들고 하, 그냥 짝사랑으로 끝나는 거 아닌가.
근지가 선택 안 할 수도 있는 거네.
그러네.
와, 두 번째 왜 다른 사람을 선택해?
이게 지금도 표정이 너무 얼굴 빨개진 거 아니야?
듣겠습니다.
네.
류근지 씨의 마음은 이야기해 주세요.
제가 17호가 되고 싶은 분은
아닌 것 같아, 아닌 것 같아. 아니야.
제가 17호가 되고 싶은 분은 김마주 씨가
와, 깜짝이야. 야, 와, 깜짝이야.
김마주 씨가 맞습니다. 맞습니다. 맞습니다.
나 우리 안 되는 줄 알았는데.
아, 근지 왜 아니?
와, 아니지.
근지야.
와,
진짜.
나 네가 엇갈렸는 줄 알았어. 오, 지금.
여기 진짜 찐인 것 같은데.
둘이 제일 찐이야.
우리가 그냥
잠깐만, 여기 둘은 찐이고 저희는 뭐?
찐찐. 찐찐.
나이가 가짜로 한다는 거예요?